내가 이런 얘기를 하면 사람들이 다 비웃어. <laughs> 지금 기준으로 하니까.
아, 아, 아.
그래서 야 그런 소리 마라 임마.
그래, 그럼.
옛날에는 나 같은 사람이 영화배우로 통했지. 요새 그 현빈 저 조인성 이런 애들은 엑스트라도 안 시킬라 그래서 저기 저쪽에 뒷모습만 지나가는 애들.
그럼, 맞아. 맞아.
왜냐하면 여, 화면 베린다고.
어.
우리도 인물이 괜찮았어.
아유, 웃겨가지고.
아, 아버지, 아버지 사진 한번 보여드릴까?
아이 참. 봤어.
봤죠? 야, 우리 아버지는 내가 볼 때는
아유.
아 조금만.
결혼을 늦게 했어.
아 됐다.
제가 장남이잖아.
그만해, 됐어.
나도 줘요.
아, 가.
영화배우 좀 줘.
아유.
<laughs>
아유, 영화배우 아닌 사람 가야 되겠다.
아이고, 내가 웃겨가지고. 오늘 뭐 길거리 캐스팅 나오고, 뭐 나오고, 야, 오늘 영화배우들하고 술 먹네. 어?
어, 아침에, 아침에 영화배우고 자원, 자원봉사 때문에.
영화, 영화, 영화배우들하고, 어, 봉사다리하고. 뭐 지나가다, 하나가 지나가는데, 어, 저 사람 다 보던 사람인데 이랬단 말이야.
음.
그래서 보니까 뭐, 지팽이 짚고 있는 사람이 그 사람이,
어, 형님 커피 안 드셔?
이름 뭐더라?
맛있어.
옆 커피.
따뜻한 거 잡숴.
아니, 나 이거 먹어.
아이, 웃겨가지고 내가 지금.
내가, 나는 우리 아버지가 멋있게 살았다고 생각해.
그래서 지금 내가 저 그 저 모델사 에이전시 사장 알고 있잖아.
이십 대 중후반부터 산에 다녀가지고,
그 얘기는 한번 하더라. 저 역삼동에서 놀 때, 어? 그 모델 무슨 뭐, 그 님한테 명함 주면서, 어?
응.
모델 한번 해보실래? 키도 괜찮으니까, 어? 근데 스탠드바에서 만났는데 그 새끼 더 웃기는 게 마지막에 뭐라 하냐.
그렇지.
내가 왜 안 간다냐? 내 머리가 너무 커. <laughs>
그래서 영화로 저 저 저 이대근이 수화로 갔어야 되는 거야.
이대건이 그때 한창 나일 텐데.
그러니까 뽕 이런 데 가갖고 아님 몇 개만 주십시오.
아, 전두환이 one two, 아니 저기 뭐야 그, 어? 김두한이 one two three 그 하고 막 그때야.
<laughs> 그렇지.
우리는 집안, 집, 집안 자체가 머리가 커.
야인 시대. <laughs>
우리는 안 큰데, 우리는 안 큰데 나만 크더라고.
얼굴도 우리는, 우리는 김용림 넙대대한 얼굴 있잖아.
김용림? 가수?
어, 아니 탤런트.
김용림은 누구지?
아,
아, 용림이 아니, 지금도, 지금도, 지금도,
복길이
저 복길이 엄, 시엄마, 복길이 시엄마가 그 전형적인, 음, 그, 그게,
복길이 시어머니. 아, 김용림 저 남이고 남성진이 엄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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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게, 그게 전형적인 그 광산김가, 광산김가의 그 얼굴 모양이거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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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 아줌마.
그게, 음.
어, 그 아줌마가?
그 요번에 폭삭 속았수다에 나왔잖아.
아, 그래? 나 안 봐서 몰라.
음. 폭삭 속았수다가
아, 저거 끈 거예요?
아, 지고 있어.
아, 지금.
세계적으로 히트쳤어.
이건 편집도, 편집을 좀 잘해야 되겠다. 내가 저, 개씹새끼, 개씹.
<laughs> 형이 주열이야?
그 주연급이 그렇게 입이 거칠어서는 안 되지.
<laughs> 형이 주열이야? 삼 개월 회비를 해서 주열이야? 나는
오늘은 영화배우하고 술 먹는, 저 뭐, 저 한, 한, 점심 먹는 거야.
형, 형, 형도 영화 배우 하라 해.
아니야, 의외로 영화 배우들 거지.
응?
어? 옛, 옛날 거 한번 해봐.
최상근이가 영화 배우들 댕기면서 대장을 왜 했는 줄 알아요?
<laughs>
거지들이래 갖고 지가 술 사니까 <laughs> 감독한테도 술을 사요.
세상근이가?
왜?
세상근이가?
그렇지. 단편 영화 이런 거 감독들이 그 저 문체부에서 지원금이 나와요.
음, 음,
그거를 이제 반드시 개인 통장에 넣게 돼 있어요.
음, 그렇지.
그럼 이걸 또 짜갖고 개인 통장에 일단 보고해갖고 들어간 다음에 현찰로 빼갖고 또 감독한테 상납을 하는 거야. 걔가 최상근이가 아니, 뭐야. 걔도 이제 형식적으로 들어와야 되니까
뭐 영수증 처리, 쉽게 하면 영수증 처리해야 되니까.
감독이 얻어먹은 게 있으니까 아, 우리 저 최 배우님 그 저 저 최 선생님은 안 넣어도 돼요. 그러니까 아이, 그게 무슨 소리냐고, 지금 그 제작비도 없는데. <laughs>
옛날에, 옛날 배우들은 그 칠십 년대, 육십 년대는 진짜 솔직히 여배우, 여배우들이, 아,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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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탑! <laughs> 이거 너무, 너무 노골적으로 나가는 것 같아서. 아, 너, 카메라 너무 의식하는데?
그거 갑자기 의식하지 마. 아, 뭐, 영화 배우라니까 갑자기 의식하네.
음. 아, 근데 이게 있었어. 뭐 형들도 그랬겠지만, 이십 대 때 리바이스 청바지가 되게 비쌌잖아. 내 기억으로 그때 육만 원인 거랬어. 그 당시에. 저, 지금도 있는데,
아, 지금도 있어. 이십 년, 이십오 년 된 리바이스 청바지가 지금도 있어.
아, 나는 여기가 닳아서 청바지가 버렸어. 버렸는데, 청자켓은 있어. 리바이스 청자켓. 우리 딸도 입어. 청자켓이 있는데, 덩치가 백칠십이야. 내가 백칠십삼인데. 그 내 걸 입는 거지, 걔는. 그래, 라코스테 가디건도 입고 이러는데, 자꾸 말 옆으로 가면 근데, 근데 그다, 뭔 얘기 하려고. <laughs>
나는 고등학교 졸업해갖고
아유, 아유, 아유.
그저 한전 들어가서 발전소 가갖고 작업복 청바, 청바지 청 이거 입은 다음부터는 나 청바지를 안 입어.
아, 그, 뭐 자꾸 얘기하면 잊어버려. 아, 생각났어. 응. 다 했어요?
그 다음부터 나 청바지를 안 입어. 그러다 요새 요새 이제
근데, 청, 형 짧게 나 기억났어.
입기로 했어.
<laughs>
너 얘기해.
다 했어요?
너 얘기해.
아, 다 했어, 다 했어. 아이씨.
니, 그때 이십, 이십 대 때는, 이십 대 때는, 이십 대 때는 리바이스 청바지가 진짜 뱅,
아이, 뭐, 길거리 캐스팅 당했다는데, 뭐, <laughs> 존중을 해줘야지.
어.
뱅뱅 뭐 이런 거 청바지 있었잖아요. 우리 저희 때.
뱅뱅, 뱅뱅, 뱅뱅 유명했지.
형은 우리보다 조금 위니까.
뱅뱅 유명했어, 뱅뱅 유명했어.
그리고 리바이
아, 그때 뱅뱅 있었나?
뱅뱅 있었지.
있어요. 뱅뱅 그것도
뱅뱅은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고 좀 지난,
전혀, 전영록이가 선정한 거?
그, 그리고 리바이스는 최고였어.
고등학교 좀 지난 졸업하고.
청바지 최고.
최고였지. 리바이스 그게 미제 비싸서.
어, 그, 그것도 나 기억도 나 육만 원이었던 거. 그거 하나 사입으려고 막 이랬어. 근데 그걸 사입어 그때는 폰때가 좀 났거든. 제가 몇 년 전에 청바지를 리바이스를 한번 샀어. 그건지 아닌지 뭐 짝퉁인지 모르겠. 리바이스를 샀어. 폰때가 안 나는 거야. 나이 먹으니까.
리바이스는,
배도 나오고 막 이래가지고 아이씨.
청바지는 똥 빼나오면 멋없어.
음.
리바이스 비싼 건 뭐 백오십만 원, 이백만 원짜리 있거든.
뭐 요즘은 옛날보다 엄청 싸더라고.
이게 뭐,
자고로 뭐, 청바지만 그러는 게 아니라 모든, 모든 거 옷은 똥 빼나오면 별로야.
아니, 아니, 이제 뭐 오천 원짜리도 있고, 어, 문제가 그 브랜드에 뭘 붙었냐, 뭘 붙으냐 달려서 이제 백오십만 원, 이백만 원 있는데,
리바이스는 뒷주머니에 요렇게 빨간 거 살짝 나와 있잖아. 리바이스라고 돼 있거든.
나 이렇게 된 라인, 라인이잖아.
음.
가게에다 이렇게 라인이잖아, 리바이스.
우리는 정통 리바이스를 달라 그래.
그래서,
딱 가면.
그래서 우리 내 프로잖아. 그래서 프로 의식을 갖고 찍자 이거지.
형, 나 이거 없으면 할 말이 있어. 좀 꺼봐봐.
가져와봐, 일로 줘봐.
이, 이제 끄고 우리가 할 얘기가 좀 있어. 아, 이게 씨, 마누라보다 더 무섭네, 이년아. 씨. <laughs>